무대를.
어머니와 우리 지영 씨 위해서 준비하시겠습니다.
네, 준비하겠습니다.
네. 야, 이게 참, 예. 이렇게 또 뭐 부를 날이 오네요.
야, 이렇게 둘이 부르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 음, 나 너무 기대돼.
진정인가요? 음악 주세요.
찬또가 이런 거 완전 전공이잖아.
미련 없다 그 말이 진정인가요? 냉정했던 그 마음이 진정인가요? 바닷가를 거닐며 수놓았던 그 추억 잊을 수가 있을까요? 돌아설 때 눈물 짓던 당신이라면 영원토록 영원토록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 잊어달라 그 말이 진정인가요? 돌아서던 그 마음이 진정인가요? 오솔길을 거닐며 주고받던 그 사랑 잊을 수가 있을까요? 돌아설 때 울음 참던 당신이라면 잊으려도 잊으려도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
와. 야, 야, 이거 뭐 역대급인데요. 자, 점수 확인합니다. 점수. 어? 아우, 야, 야. 어우, 야, 야, 노래방 너무 인색하네. 점수와 상관없이.
아유, 레전드입니다, 레전드.
아,
레전드 나왔다, 레전드.
레전드 무대였어. 그러니까 오랜만에 이렇게 진, 오랜만에 진짜 제대로 포옹을 했는데 그때보다 살이 많이 쪘네요.
예. 예. 자, 두 분 수고하셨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너무 잘했어요.
박재훈 씨. 노래 잘 들으셨어요?
네, 저희 엄마가 평생 못 잊으실 것 같다고 하시네요.
야. 가사, 가사 그대로.
네, 아이고.
예. 정말 좋은 노래를 신청해 주셔가지고 역대급 무대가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신청한 게 아니었어도 레전드 무대였을 거예요.
예. 아, 그래요. 네.
예.
자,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영웅 씨가 네.
와. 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고 어머님께도 가, 건강하고 행복하시라고 꼭 전해주세요.
네.
로또 일 등 된 것보다 더 좋아요.
어. 예, 어머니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건행.
네, 권행.
건행.
예, 어머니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야, 정말 훌륭한 무대를 만났습니다, 우리가.
아, 레전드다, 레전드.
아, 야, 임영웅 이찬원.
네.
아.
오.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희 사콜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간단한 사콜항공 이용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교 앞으로.
어. 조교가 로봇인가요?
이 비행기는 목요일 밤 열 시 미스터 트롯 탑세븐과 함께 출발해 여러분을 환상적인 트롯의 세계로 안전하게 모시고 갈 사콜 칠칠칠기입니다.
어, seven seven seven.
저는 캐빈 크루의 캡틴 디어 장입니다. 여러분께서는 탑세븐의 근본 없는 잔망과 정체 모를 댄스에
어.
잠시 심한 기체의 흔들림을 느끼실 수 있겠으나 곧 감동적인 노래와
사랑이 왜 이리.
어.
진한 브로맨스로
어, 어머, 어머. 어, 어머, 어머. 어, 어머, 어허이! 어허이! 자, 헤이! 어, 어허이! 어허이!
어, 어.
어허이! 자, 헤이!
여러분을 목적지까지 행복하게 모셔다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 비행기는 곧 출발하겠으니 승객 여러분께서는 간단한 야식과 편한 자세를 준비하시고 티비 앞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비행기 곧 이륙합니다.
어유, 음, 가시죠.